Git에 대해서 되게 기초적인 부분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되게 짧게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기, 기초 개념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서 repository가 뭔지, 그리고 commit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branch 관리하는 법과 git merge하는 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알까지 이렇게 목차로 준비했고요. 일단 저장소는 git init이나 아니면 git clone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 dot git이라는 폴더가 만들어지고요. 그 밑에는 여러 가지 파일들이 생기는데 음, config에는 설정이 저장되고 refs에는 뭐 branch나 여러 가지 commit에 대한 header들이 존재하고 head는 현재 체크아웃한 commit이나 그 branch를 가리키고 hooks는 나중에 commit할 때 그 lint 같은 거를 미리 local에서 적용할, 적용하게 할 수 있는데 local에서 commit하기 전에 강제로 lint에 안 맞으면은 commit을 거부한다든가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mote는 보통 origin 하나를 갖게 되는데 포크를 한 경우에는 그 remote를 여러 개를 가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commit은 일단은 save point와 diff, 그러니까 변경사항의 변경사항 두 개를 모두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편하고요. commit 할 때 commit 제목은 웬만하면 앞에는 대문자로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고 예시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뭐 fix problem with time synchronization, 이거는 time sync 고쳤다는 얘기고요. 밑에는 로그인 기능 구현했다는 얘기고 firmware code refactor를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목 밑에는 내용을 적을 수도 있는데 그 네, 변경 사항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일 경우에는 이렇게 별표시 해가지고 리스트로 여러 가지 변경 사항을 같이 적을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웬만하면은 그 앞에 뭐 add나 delete 같은 구문은 피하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git commit은 당연히 수정이나 삭제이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고, 예를 들면은 두 번째 타이틀은 add login feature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implement login feature라고 하는 게 좀 더 명확하겠죠. 그리고 commit을 할 때는 웬만하면은 코드만 commit하고 그 자동으로 생성되는 파일들은 제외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실수하기 쉽기 때문에 git status를 먼저 치고 commit을 할 때도 이렇게 P 옵션을 주면은 commit을 할 때 P 옵션을 주면은 그 변경사항을 일일이 하나씩 확인해가면서 commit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과정을 거치는 게 commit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gnore 파일도 되게 중요한데 아까 말했다시피 그 자동으로 생성되는 파일들은 제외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node modules 같은 경우는 package 점 json이랑 lock 파일 가지고 재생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외를 시켜야 되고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object 파일은 제외를 시켜야겠죠. 그리고 build directory 같은 경우도 뭐 파이썬이나 C 프로젝트에 많이 쓰이는, 여기 GitHub에서 제공하는 git ignore라는 repository가 있는데 웬만한 프로그래밍 언어별로 기본적으로 필요한 git ignore 파일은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기본으로 include 해서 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Git log는 자주 사용해야 되는 명령인데 보통 기본으로 사용하면 왼쪽처럼 뜨게 되고요. 이건 보기가 힘든데 oneline이랑 pretty command와 grep command를 같이 주면은 이렇게 왼쪽에 점으로 그래프가 나오게 되고 commit hash와 head 같은 게 같이 뜨고 제목이랑 작성자가 한 줄로 뜨기 때문에 보기 편해서 이런 옵션을 사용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Status도 마찬가지로 commit하기 전에 필수로 한 번씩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왼쪽 같은 기본 command는 보기 힘들고 오른쪽에서는 이제 지피티피 점 c 하나만 수정했고 나머지는 뭐 staging이 안 됐다는 거를 바로 알기 쉽게 돼 있겠죠. 그래서 status도 웬만하면은 저렇게 쓰는 걸 권장하고요. 그래서 순서가 바뀌었네. Log는 oneline이랑 grep 옵션을 같이 주면 아까 이런 식으로 뜨게 되고요. Status도 S랑 B 옵션, 아까 S B 옵션을 주면은 이런 식으로 쉽게 뜨게 됩니다. 그리고 git prompt 같은 경우도 그 shell에다가 마지막에 띄워주는 건데 Z shell을 쓰거나 아니면 VC prompt 같은 걸 쓰면은 현재 git 그 branch 상태, commit 상태, 그리고 뭐 staging 안 된 파일이 몇 개 있냐, staging은 됐는데 변경된 파일은 몇 개 있냐 이런 게 떠 있기 때문에 거의 필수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Branch는 이렇게 여러 가지 branch를 나눌 수 있는데 VV 옵션을 써서 보게 되면은 일단 main branch는 upstream tra, tracking branch가 origin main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 commit이 여기 hash와 commit 그 타이틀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그 윤식 씨가 조금 헷갈려 하시던 부분이 이건데 그 여기 git head 파일을 열어보면은 refs head mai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head가 main을 가리킨다는 얘기고 그 main에 대한 파일을 열어보면 git commit hash가 이렇게 full로 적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아까 말, 말한 대로 head가 main을 가리키고 main이 commit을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checkout을 하면은 head를 이동시키는 거고요. 그래서 head를 main으로 바꿀 수도 있고 메인이 아니라 뭐 다른 branch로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직접 commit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reset command가 그 head가 아니라 head가 가리키는 거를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main branch를 다른 commit으로 땡긴다든가 저기 미래로 옮긴다든가 그렇게 할 수 있고요. Branch는 remote tracking branch를 하나 이상 가질 수 있는데 그래서 push할 때 여러 개의 remote로 한 번에 쏠 수도 있고 그리고 fetch 유알엘을 따로 설정하면은 fetch는 upstream에서 하되 push는 자기 fork한 repository로 할 수도 있습니다. Merge는 다른 branch와 그 현재 branch를 병합하는 기능인데 squash 옵션을 주면은 다른 branch에 있는 commit들을 전부 다 한 commit으로 합쳐가지고 현재 branch에서 commit을 하나를 쌓게 되고요. 머지할 때 충돌하는 경우, 경우가 있는데 그 웬만하면 다 수동으로 해야 되지만 theirs 옵션을 사용하면 상대 branch에 있는 수정사항을 우선해서 가져오게 되고 반대로 ours 옵션을 쓰게 되면은 <clears throat> 상대 branch에서 변경한 내용을 다 무시하고 내 branch에서 변경한 내용을 우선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피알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GitHub에서만 있는 기능이고요. GitLab은 또 비슷한 merge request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피알을 작성할 때 PR 자체를 그 하나의 큰 commit이라고 생각하면 편하고요. 얘도 타이틀과 내용이 있죠. 타이틀도 비슷하게 commit처럼 작성하시면 되고 예를 들면은 로그인 feature 구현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안에 있는 commit들은 뭐 user schema 추가하고 로그인 스크린 추가하고 뭐 passphrase hash 알고리즘 추가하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push 아, 피알을 날렸을 때 그 수정사항 요청을 하게 되는데 수정사항이 있을 때는 굳이 피알을 닫지 않고 새로 commit을 해가지고 push를 하면은 피알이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